네, 반갑습니다. 위광사 지산입니다. 네, 오늘도 빠르고 짧고 명쾌한 생활 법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불안감 해소법입니다. 이제 부처님 가르침 중에 이 팔정도라는 이 생과 사를 논하는 이 불멸의 진리가 있는데, 자세히 살펴보면 이 대부분이 이제 이 인간관계에 대한 이 가르침입니다. 뭐 사람이 이제 살아가는 법을 이제 풀어가는 이제 진리라고 봐야겠죠. 그래서 이제 불안해지는 현상은 인간관계가 막히거나 뭐 잘 안 되거나 뭐 이럴 때 이제 불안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불안해지는 이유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이 불안을 느끼는 내 자신이 좀 예민하다는 것입니다. 뭐 각자 그 사상과 그 생각이 틀린 사람들끼리 이런 만나게 되면 이제 의사소통이 잘 안 되죠. 또 이제 각자 이제 스스로 문제를 간파해서 뭐 고쳐나가는 일도 이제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. 뭐 이제 상대를 이제 뜯어 고치려는 것이 아니라 뭐 상대는 이제 나쁜 마음이 없는데 내 스스로 이제 그 사람의 이제 몸짓이나 태도를 보고 이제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것이죠. 의견이 안 맞거나 이제 소외감을 느낄 때 이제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. 사람들의 반응에 이제 속으로 이제 정말 이제 민감한 사람들이 많습니다. 또 이제 두 번째는 이 내 자존심이 이제 너무 높은 겁니다. 사람들에게 이제 잘 보이고 싶고 또 막 이제 이상하게 보이기 싫어하는 이제 뭐 이제 자존심 같은 겁니다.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이제 그런데 이제 자존심이 너무 높으면 이 나에 대한 이제 부정적인 시선이나 말은 이제 더욱 이제 듣기가 싫어지죠. 저도 이제 유튜브를 찍고 이렇게 올리고 있지만 뭐 이 보시는 분들마다 이제 제각각 반응이 다 틀립니다. 뭐 영상을 뭐 잘 봤다고 이제 뭐 댓글이나 뭐 이메일이나 뭐 어떤 분은 이제 전화까지 뭐 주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뭐 아예 뭐 스님이라는 이 존재 자체를 뭐 이제 부정하는 말도 이제 한 번씩 듣습니다. 근데 이제 안 믿기시겠지만 악플을 다시는 대부분은 이 동종업계 스님들입니다. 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제 열반하시고 안 계시는 이상 뭐 여러 종단의 뭐 여러 스님들이 뭐 또 이제 자신만의 이제 수행법으로 또 부처님 말씀을 전하는데 다 같을 수는 없겠죠. 뭐 그런 분들 이해는 합니다. 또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이제 구독자분들도 뭐 요즘 보면 뭐 여러 자극적인 방송들이 많죠. 그래도 이제 이 채널에 찾아오셔서 뭐 자신의 고민과 이제 번뇌를 또 이래 지혜롭게 헤쳐나가고자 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계시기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 정통 종단의 승려로서 이제 저도 이제 의무감이 생깁니다.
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살아가면 정말 피곤해집니다. 뭐 어떤 인기 가수나 뭐 배우나 연예인들도 안티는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이제 반응에 뭐 너무 민감한 것과 또 내 자존심이 너무 강한 것, 이 두 가지는 이제 모든 사람에게 이제 해당이 되는 겁니다. 뭐 10살도 안 되는 이제 뭐 초등학생이나 뭐 유치원생들을 봐도 알 수가 있죠. 뭐 예를 들어 뭐 수업 중에 뭐 이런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 말을 못 합니다. 뭐 부끄러우니까 당연하겠죠. 뭐 학교에서 이제 화장실을 가면 뭐 반 아이들이 다 알게 돼서 이제 놀림 받을까 봐 뭐 누구나 다 가는 화장실인데 이제 놀림 받기도 싫고 아무리 뭐 배가 아프고 급해도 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제 참습니다. 이게 뭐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. 근데 이제 화장실 가는 것 자체가 뭐 절대 이제 부끄러운 일은 아니죠. 뭐 같은 반 친구들도 뭐 대부분 화장실이 급한가 보다 하지 뭐 더럽거나 뭐 놀리려고 하진 않습니다. 뭐 자신들도 이제 화장실을 가기 때문에 뭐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. 근데 꼭 보면은 그 반에 그 한두 명은 뭐 그걸 가지고 이제 놀리려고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. 뭐 이제 그런 걸 갖고 놀린다면 이제 뭐 그런데 반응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. 뭐 너무 예민하고 일일이 반응하면 뭐 피곤해서 살 수가 없겠죠. 나 자신을 이제 들들 볶는 것과 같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이제 자동차의 그 악셀과 브레이크하고 같습니다. 너무 잘 들어도 불안하고 또 너무 안 들어도 또 사고가 날까 봐 불안합니다. 너무 예민한 사람도 그렇지만 또 이제 반대로 이제 너무 둔한 사람도 문제죠. 양쪽 다 이제 사는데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균형을 잘 잡아야 됩니다. 근데 또 이제 뭐 인생을 뭐 개차반으로 살다가 뭐 어쩌다가 또 뭐 바른 말을 한다고 또 통하지도 않죠. 그러니까 이제 평소에 해왔던 뭐 품행에서 또 설득력이 더해지고 또 이제 그 온도에 맞춘 이제 의사소통이 가능해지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인간은 이제 이성보다 이제 감정의 동물이라서 뭐 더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. 이제 아무리 말을 잘해도 또 이제 외모가 아무리 괜찮아도 사람들이 따라오지 않는다는 거는 평소 이제 그 사람의 모습이나 뭐 태도나 말투, 뭐 표정 같은 어떤 그런 이제 이미지가 쌓여서 그렇습니다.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제 깊어지면서 또 이렇게 걸러지는 사람들도 있죠. 아무리 뭐 미남 미녀라도 뭐 처음에는 이제 콩깍지가 씌어서 이제 뭐든 뭐 다 받아들여 주지만 뭐 교제가 길어지거나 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 사람의 이제 문제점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 점수는 이제 점점 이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관계가 깊어질수록 뭐 숨겨왔던 감정 기복이 심한 모습이나 뭐 불성실한 모습 같은 뭐 이런 단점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면 점점 이제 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
반대로 뭐 이제 뭐 첫인상은 뭐 그저 그랬는데 뭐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뭐 같이 지내면서 아, 이 사람은 이제 정말 성실하고 또 이제 선을 지킬 줄 알고 또 말도 가려서 하고 아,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. 아, 뭐 이 사람은 진국이다. 또 뭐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. 뭐 미팅 같은 데 나가면 뭐 인기는 뭐 없을 수는 있어도 이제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또 숨은 매력이 또 살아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인간관계는 이제 이 길게 보고 이제 또 서로 배려를 하면서 이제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관계가 이제 가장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인간관계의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인간이 이제 인간으로부터 이제 불안하지 않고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서로로 이제 신뢰를 얻으면서 뭐 서로 돕고 또 잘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입니다. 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의사소통이 힘들어하는 사람일수록 이 방법을 쓰시면 좋습니다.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 이제 직접 얘기를 하지 않고 이제 간접적으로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을 이제 칭찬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없을 때 이제 그 사람의 매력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나 이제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전달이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달이 됩니다. 직접 귀로 들리게 하는 것보다 이제 간접적으로 뭐 이제 일종의 소문처럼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것은 그 사람 마음에 분명히 새겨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어떤 말씀인지 이제 대충 아시겠죠? 그리고 특히 또 한국 사람은 이 면전에 대놓고 뭐 칭찬을 하거나 또 그 사람의 이제 매력을 얘기하는 걸 잘 못합니다. 실제로 이제 얼굴을 맞대고 뭐 그런 말을 이제 나쁘끄러워서 잘 못하죠. 또 이제 실제로 그런 말을 직접 듣는 사람도 또 그 정도가 심하면 이제 온도차가 생기면 뭐 입 발린 말처럼 오히려 이제 뭐 불쾌감이나 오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런 말을 이제 간접적으로 사용하면 대인공포증이 있는 사람이나 뭐 인간관계에 예민한 사람도 이제 그 사람이 없는 곳에서 말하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마음 편하게 할 수가 있고 효과도 훨씬 더 좋습니다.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대인관계에 이제 불안하고 예민한 사람은 이제 눈치가 빠르고 또 이제 사람들의 표정이나 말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잡아내는 이제 관찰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능력을 살려서 뭐 타인의 장점을 이제 캐치한 뒤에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저도 이제 뭐 절에서 뭐 불공이나 뭐 제사나 뭐 법회나 뭐 이제 유튜브 촬영 같은 걸 할 때 이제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뭐 제사를 지낼 때 뭐 불단에 뭐 이렇게 공양물을 진설하고 또 천도가 있으면은 또 밥을 지어서 또 조상님들 제사상을 차려드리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할 때는 뭐 이제 목마르면 마시라고 또 차를 준비해주고 뭐 카메라 조명에 뭐 이런 세팅까지도 해주시고 뭐 영상 편집을 하고 또 절에도 뭐 이렇게 하루 종일 정신없이 돌아가는데 뭐 이렇게 이제 일을 할 때 이렇게 묵묵히 도와주시는 분들 이 눈에 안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예민함은 뭐 자꾸 파고들면은 이제 내 스스로 이제 나를 볶아서 이제 피곤해질 수가 있지만 이 활용만 잘하면 정말 극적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예민한 사람은 이 사람들의 이제 좋은 부분이나 뭐 난처한 상황에 뭐 있는 사람 뭐 이런 분들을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캐치하는 쪽으로 이제 전환만 해주면 뭐 정말 이제 엄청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요즘 세상에는 이런 이제 민감하고 또 예민한 사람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이제 거꾸로 이제 둔한 사람들이 너무 많죠. 뭐 고마워도 감사한 줄 모르고 또 뭐 이런 뭐 칭찬 같은 거를 해야 될 때도 이제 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몰라서 안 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면전에 대놓고 말을 못 해줘도 뭐 이렇게 잘 못 알아듣는 사람도 이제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이제 다만 이제 간접적으로 이런 표현을 할 때 또 바로 그 반응이 오길 바라거나 아니면 이제 내 사심이 들어가면 그것도 이제 오히려 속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역효과가 나겠죠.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짝사랑하는 여자를 뭐 다른 사람들 앞에서 뭐 자꾸 칭찬을 하거나 뭐 사귀고 싶으니까 다리를 놔달라거나 이런 건 정말 최악입니다. 그러니까 뭐 고백도 못하는 뭐 비겁한 뭐 쫄보로 뭐 낙인 찍히기 딱 좋으니까 뭐 이런 건 절대 사심 넣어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고백 같은 거는 이제 직접 대놓고 해야죠. 뭐 이런 건 이제 예외라고 봐야 됩니다. 또 이제 상대를 이제 너무 칭찬만 해도 역효과가 있으니까 당사자에게 이제 그 말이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이제 개의치 마시고 이제 내가 느낀 대로 또 있는 그대로 또 순수한 이 감사의 마음을 이제 사람들에게 전하면 이제 내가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했던 말이 이제 큰 복덕이 되어서 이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제 불안감 해소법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드리는 이 짧은 법문들이 이제 마음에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모든 일은 나를 위해서 일어납니다. 뭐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습니다. 오늘도 마음 편안한 밤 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성불하십시오.